모더나 화이자의 백신이 무려 90% 효과가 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온도에 민감한 백신이라 콜드체인 시스템이 필요하죠. 콜드체인 운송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단기적으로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국내 그린 뉴딜과 바이든 친환경 정책에 맞춰서 연속성 있는 재료를 통해 오히려 200% 이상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투자그룹의 최병진 전문가입니다. 미국의 제약사 두 곳, 화이자와 모더나에서 백신 출시가 임박했음을 알렸습니다. 백신이 개발되면 운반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렇다 보니 운송업도 덩달아 이슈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우리나라에서 독감 백신 운반에 문제가 생기면서 한 차례 논란이 되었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백신을 저온 유통하는 데 필요한 콜드체인 시스템이 잘 갖춰진 업체 중 아직 부각받지 않는 핵심 기술을 가진 후발 대장주가 될 기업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리는 히든 종목이 바로 백신 운송에 최적화된 기업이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히든 종목은 운송하는 품목만 해도 엄청 다양한데요. 운송 서비스 표를 보시면 눈에 들어오는 품목이 있으실 겁니다. 바로 냉장과 냉동시설이 필요한 특수화물, 그리고 의약품 원료 및 위험물 택배 사업도 하고 있죠. 미국 제약사 두 곳 중 모더나 백신은 저온 냉장으로, 화이자 백신의 경우 영하 70도 이하의 상태에서 운송되어야 하기 때문에 콜드체인 시스템이 갖춰진 업체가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바로 이 기업이 다년간 쌓아온 기술력으로 백신을 안전하게 운송할 겁니다. 그리고 이 기업에 또 다른 수혜 테마가 있습니다. 바로 그린 뉴딜인데요. 미국 바이든 같은 경우 공약으로 친환경 정책을 내세운 바 있기 때문에 관련한 종목들이 부각을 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또한 무려 170조 원에 달하는 그린 뉴딜 지원 방안을 발표한 적이 있었죠. 물류 운송업체가 그린 뉴딜과 어떤 관계가 있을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곳은 운송뿐만 아니라 친환경 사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목질계 바이오매스 연료를 수입하고 바이오매스 원료를 확보 및 공급하는 일을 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wood pellet 설비 플랜트 수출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Wood pellet은 이산화탄소가 거의 발생되지 않는 나무로 만든 청정 연료이고요. 전 세계가 주목하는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매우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wood pellet을 활용한 보일러 공급이 확대가 되면 연 50%를 넘는 고성장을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도 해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말레이시아에 법인을 설립해 콜드체인 관련한 부분뿐만 아니라 그린 뉴딜 수혜주로도 부각받을 수 있는 기업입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기업은 대기업 H사와 손을 잡고 있는데요. 이 H사가 최근 그린 뉴딜 정책으로 인해 최대 수혜주가 된 곳입니다. H사는 다들 아시다시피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하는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이자 현재는 이 태양광을 통해 수소를 생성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 그린 뉴딜의 선두주자로 일찍이 자리매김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최근에는 이러한 친환경 사업을 확대하고자 풍력 사업에 출사표를 던지기까지 했습니다. 이 H사에서 생산하는 에너지와 필요 설비를 운송하는 기업이 오늘의 히든 종목인데요. 그린 뉴딜 사업이 활성화되면 될수록 가장 큰 수혜를 받게 되겠죠. 오늘 추천드리는 이 종목 본업인 물류 사업으로도 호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택배, 새벽 배송 물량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이러한 실적 기대감을 이용한다면 백신 운송, 그린 뉴딜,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이라는 이 세 가지 호재가 주가의 탄력성을 확대할 것입니다. 그럼 차트로 넘어가서 가격 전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테마나 이슈로 엮일 경우에는 급등 흐름을 나타내고요. 이 당시 같은 경우 2,000원 부근에서 15,000원까지 500% 이상 급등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 부분을 볼 때 지금 자리대 자체가 어느 정도 매집이 완료된 구간이고요. 이 구간대를 강하게 돌파하기 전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꼭 매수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린 뉴딜, 콜드체인, 사회적 거리두기 이 세 가지 호재가 지금 자리에서 진입을 하셔야지만 과거에 500% 가까운 상승 흐름을 나타냈던 것처럼 최소 200% 이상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앓던 이가 드디어 빠질 것 같은 시점입니다. 백신 개발 임박과 현재 전 세계적으로 주목하는 그린 뉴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 이렇게 세 가지 수혜를 받을 오늘의 히든 종목, 지금이 시세 분출을 앞둔 타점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에 대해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